창세기전 2 회색의 잔영이 27년 만에 리메이크 되었습니다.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게임이라 예약 구매 후 택배를 받자마자 플레이 해봤는데요. 현재 7챕터까지 진행을 했고 앞으로 많은 챕터가 남았지만 아직 구매를 망설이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1일차 리뷰하고 갈게요. 기존 체험판에서 거지 같던 그래픽은 그대로입니다. Day one 패치로 조금 달라졌다고 하는데 사실 23년도 타게임의 그래픽에 눈이 적응된 게이머들에게는 이번 창세기전은 정말 거지 같은 그래픽입니다. 솔직히 과거 라그나로크 시절 그래픽 보는 것 같아서 이건 닌텐도 사양 최적화를 위해서라고 해도 좀 너무한 것 같네요. 파판이나 젤다의 전설, 아니 적어도 모바일 플랫폼 정도만 나왔어도 좋았을 텐데 말이죠. 최적화도 사실 좀 아쉽습니다. 최적화를 위해 그래픽을 다운그레이드 했다고 믿고 싶었는데 화려한 초필살기나 적군이 많은 전투에 들어가면 프레임 드랍이 보여집니다. 그래도 못할 정도까지는 아니니 그냥 아쉬운 상태로 하고 있습니다. 전투 부분은 과거 SRPG의 향수를 느낄 수 있을 만큼 다양한 상성이 존재합니다. 기존 체험판에서 기본 공격이 스킬에 들어가 있었던 건 이번 정식 버전에서는 바깥으로 나와 있는 상태고요. 날씨의 변화에 따른 마법 상성이나 협공이 존재하며 백 어택 시 기습이라는 부분으로 치명타율이 상승한다는 부분도 존재하는데요. 기본은 갖추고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름 플레이하는 재미가 있기는 해요. 다만 가끔씩 귀찮아질 때가 있는데 이건 역시 자동 전투를 지원하므로 필요하다면 턴 종료 후 자동을 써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또한 창세기전2의 매력 중 하나였던 다양한 캐릭터를 육성시킬 수 있는 매력이 있긴 한데 이 부분을 솔직히 이야기하면 초필살기나 광역 스킬이 있는 녀석을 집중적으로 키우고 있긴 합니다. 예전에도 그랬지만 창세기전은 광역 마법이나 초필살기로 쓸어담는 게 맛이었으니까요. 해당 부분은 스킬 성장 시스템으로 존재하며 직업의 승급 개념도 있어서 나름 육성하는 맛이 있습니다. 사실 가장 최고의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기존 창세기전2의 스토리는 나름 각개 챕터로 진행되는 방식으로 자칫하면 스토리의 몰입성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번 편은 챕터 선택이 아닌 하나의 스토리로 이어지게끔 순서가 정렬되었으며 이 부분이 스토리의 몰입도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성우분들의 녹음과 연기 퀄리티가 상당히 뛰어나다고 느껴져서 하나의 이야기를 보는 맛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올린과 GS의 운명을 알고 있는 입장에서 이들이 하나하나 내뱉는 말들이 복선처럼 다가와서 가슴이 짠하더라고요.
감사했습니다, 왕녀님.
GS님, 전부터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굳이 저한테 예를 갖추시지 않아도 돼요. 어차피 GS님은 펜드래건 사람도 아니시잖아요.
마무리입니다. 기술적인 퀄리티는 솔직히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픽이나 최적화. 하지만 SRPG의 육성의 맛 그리고 창세기전의 훌륭한 스토리를 풀더빙으로 감상을 하면서 하다보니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이라면 창세기전의 스토리와 SRPG의 맛을 보고 싶으신 분이라면 추천, 그래픽 퀄리티가 낮은 게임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신 분이라면 비추입니다. 그럼 이제 엔딩까지 달려보고 나서 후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